사애리시라고 들어봤어? 유관순 열사의 스승인데 100년 된 선교사 가옥으로 나를 초대했지 뭐야. 밥 마실 겸 후다닥 갔다 왔지. 빨간 벽돌 아래에서 사애리시 응접실 프로그램이 한창 진행 중이더라고. 100년 된 건물에서 진행하는 토크 콘서트라니 가을밤 운치를 느낄 수 있어 너무 행복했지 뭐야. 근데 더 대박인 건 뭔지 알아? 차랑 맛있는 디저트도 주는 거야. 클래식의 디저트까지 완전 분위기 있지 않아? 그리고 이대로 집 가기 아쉬워서 걷고 있는데 옛 읍사무소에서 무성영화를 틀어주는 거야. 무성영화는 대사도 없고 소리도 없는 영화라는데 변사가 현장에서 나레이션을 해주는데 흑백 화면과 쫀득한 목소리가 잘 어울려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어. 완전 레트로한 공주밤이었다니까. 두 개만 봐도 꿀잼이었던 공주야행.